어디 들어오는 거야 지금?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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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아야.
아, 오늘 진짜 날씨 미쳤어.
그러니까.
자, 다
잘하자.
안녕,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우리 오늘 잘하자. 오늘 잘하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에프엠 시청자 여러분. 아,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드디어 문을 엽니다.
바바바바.
엘리베이터가 정말 느려요. 아까도 느꼈지만.
와, 이, 야, 이거 찍어줘야지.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가 안 나오는데?
사랑해. 잘 알아? 사람이 짱 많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Yes. 사진 한 장만 찍을까요?
아, 네.
네. 모여, 모여. 모여, 모여. 해쳐서 모여.
다 써주시고요.
아, 네. 어, 목소리 잘 들려.
어디서 마이, 마이크 테스트 해주세요.
아,
아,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멀리 이렇게.
네, 네, 네.
네.
아무 추워요?
아, 나 어떡해?
자, 오늘은 황금빛 음색만큼이나 아름다운 하모니를 자랑하는 네 분 모셨습니다. 아, Flute 사중주팀 아띠 앙상블 만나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케이비에스 에프엠 음악이 있는 곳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Flute를 연주하는 아띠 앙상블입니다.
아띠 앙상블입니다.
와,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laughs> 그래요. 팀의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팀에서 그 각자 역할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니, 네, 우선 예솜이는 리더이자 만능 주머니를 갖고 있는 도라에몽이에요.
네.
네, 배고플 때는 가방에서 막 먹을 게 나오고, 네, 어떤 한 친구가 악보를 놓고 왔을 때는 스코어를 항상 여분으로 들고 다녀서 네, 모든 일을 척척 해내는 해결사입니다.
오, 너무 좋다. 어. 오. 역시 리더.
네.
네.
<laughs> 그리고 지희는 저희 아띠의 총무이자 정보통이어서 많은 연주들을 기획해와요.
네, 장지희 씨. 음.
네. 그리고 가은이는 아띠의 홍보 담당을 맡고 있어서 에스엔에스에 홍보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찍고 계시는군요.
어, 네.
올리시려고? <laughs> 네.
네.
아, 희망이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희망이는 어, 힘들고 저희가 연습하다가 지칠 때도 많은데 되게 분위기 메이커로서 저희에게 웃음을 많이 선사해주는 그런 역할을 잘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아, 희망.
네. 어, 맞아요.
항상 희망을 안겨주시네요.
네, 희망을.
<laughs> 네. 그럼 팀으로 결성하고 나서 이제 관악 경연대회를 나가셨나 봐요. 내가 이거 질문 건너뛰어서 헷갈렸구나.
네.
네.
아.
잘 봐야 돼.
케이비에스 음악.
다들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나 이거 진짜 웃기다, 희망. 너가 진짜 최고야. 나 몰랐는데.
<laughs>